자, 무리수와 이제 실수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건데, 자, 일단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그 제곱근이라는 거, 근호, 루트를 우리는 무리수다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자, 무리수는 자, 말 그대로 유리수의 대접관계야. 유리수. 유리수가 아닌 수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좀 풀이를 하면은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 순환하지 않는 무한 소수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원래는 이게 2학년 파트에서 소수의 분류가 있었어. 자, 소수라는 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뭐 0.1, 0.2, 0.3 이런 소수예요. 절대로 2, 3, 5 이런 소수가 아니라. 그럼 소수는 크게 순환하는 무한소수가 있고 유한소수 먼저 할까? 유한 <clears throat> 소수, 무한 소수가 있습니다. 자, 유한소수는 우리가 쓰고 있었던 0.2 끝! 이런 거, 0.32 끝! 이런 거. 자, 소수점 아래 숫자들이 유한개수로 딱 정해져 있는 소수를 유한소수다. 자, 우리가 유한소수 같은 경우는 유리수라고 말을 할 수 있어. 왜냐하면은 유리수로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는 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으면 되거든. 오케이? 자, 0.2는 10분의 2죠. 0.32는 100분의 32죠. 이런 식으로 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유한소수는 유리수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무한소수는 그런데 계속 반복되는 소수입니다. 반복이 아니라 계속 끝없이 계속 갈 거야. 뭐 그거를 순환소수다, 비순환소수다 보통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순환소수 같은 경우에는 0.22222222222 계속 반복되는 소수입니다. 혹은 0.122222222 이렇게 반복되는 숫자를 순환소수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런 순환소수는 2학년 때 분수꼴로 만들 수 있었어. 0.2가 계속 반복되는 순환소수는 9분의 2, 0.12가 반복되는 숫자, 순환소수는 90분의 12에서 1을 뺀 11, 90분의 11이야 이거. 그래서 분수꼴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요놈도 유리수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비순환소수는 절대로 절대로 반복이 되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뭐가 있냐?
파이라는 놈이 있었어요. 자, 파이는 3.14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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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는데 반복이 안 돼, 이거는. 그래서 반복되지 않는다. 비순환 소수다 라고 이 말을 해주고, 그래서 파이는 비순환 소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혹은 일반적인 비순환 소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비순환 소수는 그래서 반복이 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유리수가 아니니까 무리수다라고 이렇게 분류를 해줍니다. 그래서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는 뭐다? 무리수다라고 얘기를 해준 거야. 이해갔지? 자, 여기 안에 뭐가 있어? 루트라는 놈도 있어. 알겠지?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실수의 분류를 보게 되면 유리수를 분리하면 정수와 정수가 아닌 유리수로 분리가 됩니다. 맞죠? 정수는 양의 정수, 그걸 자연수라고 초등학교 때 배웠죠? 0, 그리고 음의 정수 총 세 가지가 있고요. 그 안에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들어가죠. 이런 분수 같은 거, 이런 유한소수 같은 거, 이런 순환소수 같은 거. 알지? 자, 그러면 유리수도 배웠어. 무리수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이런 루트가 있는 것들, 파이도 마찬가지겠죠? 자, 그러면 유리수와 무리수를 합쳐서 우린 그걸 뭐라고 한다? 실수라고 하겠다라고 합니다. 자, 나중에 고등학교 가면 허수라는 개념까지 배웁니다. 허수. 실수가 아닌 수야, 이거는. 그래서 이걸 합쳐서 나중에 복소수다라는 것까지 배울 겁니다. 알지? 이게 실수라는 개념입니다. 자, 두 번째, 제곱근표를 이용한 제곱근의 값을 구해라 라고 하는 건데, 제곱근은 뭐냐면 표가 나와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표가 있어서 찍찍찍찍 이렇게 이런 표가 나와 있어서, 자, 여기에서 만약에 1이고 2야. 오케이? 그러면은 뭐 1.0, 1.1, 1.2, 그래서 여기가 삐리리리리 삐리리리 삐리 나왔어. 그러면은 루트 만약에 1.0이라는 값이 뭐예요? 라고 물어보면 요놈 첫 번째를 읽어주시면 됩니다. 그대로. 자, 루트 1.12에 대해서 뭔지 모르잖아, 정확한 값이. 그래서 1.12 맞춰서 읽어주면 됩니다. 여기는 1.03이라고 읽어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1.13이라고 읽어주면 되고 1.23이라고 읽어주면 됩니다. 루트 안에 값을 찾는 거야. 이해갔죠? 이게 제곱근표 보는 겁니다. 알지? 자, 세 번째, 무리수를 수직선 위에 나타내기인데, 자, 자세히 보게 되면은 그거야. 실수라는 놈들은, 그러니까 유리수와 무리수를 다 합쳐서 우리가 실수라고 하는데, 그 실수라는 놈은 수직선에 기본적으로 표현이 다 가능합니다. 자, 우리가 중학교 1학년 때는 유리수라는 부분 전체를 수직선에 표현을 할 수 있었어. 근데 무리수라는 것까지 배웠잖아. 그래서 무리수조차도 수직선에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하는 걸 배울 거야. 알지? 자, 볼게요.
자, 대부분입니다. 자, 지금 대부분 요 지금 네모칸이 있어요. 얘는 참고로 넓이 자체가 2가 될 거야. 웬만하면 외워주는 게 제일 좋긴 한데 한번 볼게. 자, 만약에 나 외우기 어렵다, 못 외우겠다 그러면 요 한 칸의 넓이가 몇이야? 2지, 1이지, 1. 1이지, 1이지, 1이지. 이 전체 몇이야? 4라는 넓이를 갖지? 근데 요 넓이는 몇이야? 그의 절반인 2라는 넓이를 가질 거다. 자, 그러면 이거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x, x라고 하면은 x제곱은 2라는 값이잖아. 오케이? 그럼 x는 무슨 값이야? 루트 2라는 값이야. 아, 이거 길이가 루트인 거야. 이거 길이가 루트 2가 됩니다. 이해갔어? 요 길이가 루트 2가 됩니다. 그래서 자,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할 거냐면 자세히 보면은 0의 기준으로 꼭지점이 잡혀있고 쭉 내리면 이 길이와 이 길이 똑같잖아. 즉 0을 기준으로 얼만큼 플러스 방향으로 얼만큼 루트 2만큼. 그래서 0에서 루트 2 더하니까 그냥 얘가 루트 2라는 수직선의 표현이 된 거야. 이해갔어? 그럼 만약에 반대로 가면은 마이너스 루트 2가 되겠지. 오케이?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볼게. 자, 넓이 먼저 구해야 돼. 자, 넓이 먼저 구할 건데 얘는 이 부분을 이렇게 잘라서 여기다가 붙여주세요. 알지? 그리고 이 부분을 잘라서 여기다가 붙여주세요. 그러면 결국 블럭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넓이에 채워지기 때문에 넓이가 몇이야? 5가 되겠죠. 그래서 요 넓이는 5가 되기 때문에 한 변의 길이가 몇이야? 루트 5가 되고 0을 기준으로 쭉 그대로 루트 5만큼 플러스 방향으로 가니까 루트 5가 되고 마이너스 방향으로 쭉 내리면 얘가 마이너스 루트 5가 되겠지. 이해갔어? 자, 근데 이거는 단순하게 그냥 직접 구하는 거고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어. 자, 피타고라스를 좀 알려줄게요. 피타고라스가 중요하거든. 자, 보게 되면 요 한 변의 길이 구하는 걸 알려줄게. 요 한 변의 길이만 알면 되잖아. 자, 직각인 거 확인했죠. 이렇게 수직. 자, 그러면 요 길이가 몇이에요? 2cm죠. 이거 몇이에요? 1이에요. 그러면 이걸 빗변이라고 해요. 약간 기울어져 있는 거. 그러면 나머지 이걸 제곱하고 나머지 이걸 제곱하고 더하면 5지. 거기다 그냥 루트만 씌우면 돼. 아, 루트 5라는 길이 바로 나오잖아. 넓이를 안 구해도 상관없어요. 얘는 요 1이지 길이. 길이 1이지. 그래서 제곱제곱해서 더하니까 2가 되고 루트 씌우니까 얘가 길이가 루트 2가 되는 거야. 이해갔죠? 그래서 피타고라스를 이용해도 상관이 없다라는 거. 알겠지? 뭔 말인지 알지?
자, 실수의 대소 관계입니다. 자, 우리가 보통 전통적인 이제 수학적으로 이제 확인할 때는 어떤 숫자에서 다른 숫자를 한번 빼보는 거야. 오케이? 예를 들어서 1에서 3을 뺐어. 음수야, 양수야? 음수가 나오니까 그래서 3이 큰 거야. 이해갔어? 그렇게 해서 해준다는 거. 뺐을 때 음수인지 양수인지 부호를 따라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볼까? 지금 요놈 이 두 개를 비교할 거야. 요놈하고 요놈을 비교를 할 거야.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 이거 뺀 거야. 여기서 이걸 뺀 거야. 근데 루트 7 똑같으니까 없어지고 나니까 결국 2에서 루트 3 빼는 거와 똑같습니다. 자, 2에서 루트 3 빼면 이 루트 3은 일단 1.xx니까 양수가 나오겠네. 그러니까 그냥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하냐면 마이너스 루트 3을 넘겨. 오케이? 이런 원리야. 결국 2가 루트 3보다 큰 값이다. 즉 이게 더 크다. 왼쪽이 더 크다라는 게 성립이 되겠습니다. 알겠지?